안녕하세요. JCN 건강플러스 이소연입니다. 운동하기 좋은 계절이 돌아왔습니다. 운동을 통해서 근육량과 근력을 많이 키워놔야 나이 들어서도 건강하게 생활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근육 재테크를 해보시면 어떨까요? 우리가 당연하게 생각하는 앉고 서고 말하는 것도 다 우리 의지대로 움직이는 근육이 있어서 가능한 건데요. 그런데 흔한 일은 아니지만 내 의지에 상관없이 몸이 계속해서 움직여지거나 뒤틀어진다면 얼마나 당혹스러울까요? 오늘은 이렇게 근육이 마음대로 움직이는 근긴장 이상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근긴장 이상증은 세계 삼 대 운동질환의 하나입니다. 국내 환자 수도 이천십 년 이만 팔천여 명에서 이천십구 년에는 사만여 명 가까이로 크게 증가했고요. 발병 연령도 오십 대 이상에서 점점 낮아져 요즘은 이십 대 환자도 늘고 있는 추세입니다. 난치성 만성질환이라 알려져 있지만 제때 진료와 치료를 받으면 치료 효과가 높다고 하는데요. 오늘 이 시간 생기나라 한의원장 채기헌 박사를 모시고 근긴장 이상증의 종류와 원인, 그리고 증상에 따른 자세한 치료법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오늘 건강플러스는 말 그대로 근육의 긴장도에 이상이 생겨서 발생하는 근긴장 이상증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생기나라 한의원 채기헌 박사님 나와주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근긴장 이상증 솔직히 좀 생소한데요. 어떤 질환입니까?
네, 이름 그대로 근육에 긴장에 이상이 생긴 병이죠. 우리가 이렇게 근육이 움직이려면 긴장을 주면서 이렇게 수축을 하고 이완하고 하는데 이게 내 멋대로, 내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라 내 의지하고는 상관없이 나타나는 병입니다. 그래서 근육이 비틀어지고, 근육이 비틀어지니까 신체 일부가 꼬이거나 또는 지속적으로 이상한 자세, 비정상 자세를 취하게 되거나 또는 반복적으로 어떤 운동을 하게 되는 이런 긴장 이상이 나타나는 거죠.
네.
보통 이제 특정 근육을 사용하는 악기 연주가들, 뭐 기타리스트나 바이올리니스트나 또는 피아니스트 같은 분들한테 많이 생기고요. 또 변화구 많이 던지는 야구 선수, 투수들한테서도 종종 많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이 근긴장 이상증이 우리 몸의 모든 근육에서 증상이 나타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주된 발병 부위가 어떻게 됩니까?
예, 제일 많이 나타나는 곳은 목입니다. 아. 예, 그래서 이제 사경증 또는 뭐 경추부 근긴장 이상증이라고 얘기하는데요. 사경증, 연축성 사경증 이런 병명이 있죠. 근육이 격하게 일어나는, 수축돼서 일어나는 발작이 경련인데, 경련적으로 수축하는 게 연축이거든요.
네.
그래서 사경은 그냥 목만 이렇게 돌아가는데 이게 목이 돌아가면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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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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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이게 되죠.
아, 예.
이게 어, 목이 틀어지면서 움직이니까 머리도 틀어지게 되고 떨리니까 아프기도 하고 또 이 근육이 한쪽으로 틀어지니까 당기면서 나타나니까 이런 현상들 때문에 경련 수축이 반복해서 나타나는 연축성 사경증 같은 경우는 이제 상체에서 시작해서 밑으로 좀 번지기도 하고요. 또 소아 같은 경우는 다리 쪽에서 시작해서 위로 또 퍼져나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신근 긴장 이상증 같은 경우는 전신 근육이 꼬이면서 꼭 좀비처럼 걷기도 하는 좀비 보행이 나타나기도 하죠.
어, 그렇군요. 그럼 이 목 이외에서는 어떤 근긴장 이상증의 증상이 나타날 수 있는 건가요?
예, 주로 많이 볼 수 있는 것들이 이제 미세한 움직임을 조절하는 근육들에서 잘 나타나는데요. 우리 몸에서 가장 미세한 근육 중에 하나가 눈꺼풀이죠. 그래서 이렇게 눈꺼풀이나 눈썹 또는 턱, 목, 팔, 다리 정에서 생기기도 하고 목과 팔에서 조금 더 넓은 부분으로 나타나기도 하고 더 심해지면 전신에 나타나기도 하죠.
예. 이 근육이 긴장이 되면서 나타나는 증상이니까 신체 일부분의 떨림이나 또 비틀리는 증상도 근긴장 이상증에 속하는 거 아닌 건가요?
그렇죠. 이것도 나타나는데 이제 복부의 율동으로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요. 예, 또는 이제 신체 어느 일부분이 떨리거나 비틀리면서 나타나는데 이제 보통은 작은 부위에서 눈에서 얼굴로 또는 손가락에서 손목이나 팔꿈치로 이렇게 이제 국소부에서 분절로 좀 더 확대되는 경우들이 있고요. 그리고 목에서 어깨나 어, 몸통이 꼬이는 경우도 있고 몸의 한쪽, 오른쪽 또는 왼쪽으로 이렇게 반심으로만 나타나는 경우도 있고 더 심한 경우는 전신이 꼬여서 비틀거리거나 떨리거나 하는 경우도 있죠.
음.
그래서 이, 이 근긴장 이상증의 정도는 매우 경미한 정도에서부터 아주 심해서 일상생활을 전혀 할 수 없을 정도까지, 뭐 치료기간도 이제 저 정도에 따라 가지고 뭐 일, 이 주 또는 한두 달에서 몇 년을 가야 되는 경우도 있죠.
네.
과로나 스트레스 후에 전신 컨디션이 저하되어 있을 때 그 사람한테 제일 약한 부분에서 나타나는 현상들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그렇군요.
네.
자, 이 근긴장 이상증으로 뒤틀린 자세가 오랫동안 지속이 되면 합병증도 유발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 어떻습니까?
네, 좋은 질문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이제 목이 틀어지는데 목만 틀어지는 게 아니라 목이 틀어지면서 상체도 틀어지기도 하고 또는 골반이 같이 틀어지기도 하니까요.
음.
척추들이 같이 틀어지게 되죠. 그러면 척추 측만증이 나타나죠.
예.
근데 척추가 틀어지면 척추 사이사이에서 나오는 신경들이 각 오장육부, 육장육부에 연계되어 있으면서 기능들을 나타나게 되는데요. 이 신경들이 눌리기도 하고 기혈순환 또 문제가 생기니까 전신 증상이 생기면서 나타나죠.
음, 네.
목이나 어깨가 아픈 건 당연하고 팔다리도 아플 수도 있고 또 대소변 장애라든지 전신에 있는 갖은 증상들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물론 이제 지능이나 피로도나 이런 것도 문제가 생기고요. 또 뭐 이상한 증상들이 <laughs> 전신의 증상들이 다 나타날 수 있습니다.
아. 네, 생활 속에서 참 불편함이 많을 것 같은데 무엇보다 근긴장 이상증은 단순히 아프고 또 불편함만 초래하는 게 아니라 증상이 겉으로 드러나기 때문에 심리적인 충격도 상당히 좀 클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아무래도 이제 이 사람을 좀 보고 얼굴을 얘기를 많이 하는데요. 눈꺼풀이 이렇게 많이 떨리면은 이상해 보이죠. 좀 뭐 이상한가, 뭐 어디 아픈가 이런 생각이 들기도 하고, 또 말할 때 발음이나 발성이 이상하니까 의사소통할 때 말을 했는데 상대방이 못 알아들으니까 답답하기도 하고 듣는 사람도 답답하잖아요.
네. 음. 음.
커뮤니케이션의 문제도 생기죠. 그리고 정면을 보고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고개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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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으로 돌아가거나 또는 이렇게 떨리거나 또는 이렇게 몸이 틀어지거나 그러니까 어, 이런 상대방이 봤을 때 저 사람 좀 뇌가 이상한가, 이상한가, 뭐 좀비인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고, 또 심한 경우에 전신 사경증 같은 경우는 좀 뇌성마비 환자들이 심한 사람들이 걷는 경우에 그런데 좀비처럼 이렇게 걷거든요.
음.
그러면 정면으로 가지도 못하고 약간 틀어지기도 하고 비틀비틀거리기도 하니까 아무래도 사람들 대할 때 대인기피증이나 우울감도 생기게 되고 또 감정 기복도 심하게 되거든요. 근데 증상이 좋았다고 오르내리기도 하고 서러워하기도 하고 우는 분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주변에 있는 분들이 위로, 위로도 해주시고 격려도 해주시고 치료하면 좋아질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 주시고 기도도 해주시고 그러는 격려가 되게 많이 필요한 병입니다.
음. 네. 자, 이 근긴장 이상증을 조기에 치료하고 또 대인기피나 우울증으로 번지는 것을 예방하기 위해서라도 빠른 진단과 함께 치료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아, 박사님, 이 근긴장 이상증이 발생하는 원인은 어디에 있습니까?
네, 양방에서는 특발성 근긴장 이상증 같은 경우는 원인이 명확하지가 않습니다. 자가면역 질환들처럼 원인이 명확하지 않으니까 그건 좀 치료 방법에서 조금 한계가 좀 있을 수밖에 없고요.
음, 네.
이 차성 근긴장 이상증 같은 경우는 이제 신경학적 질환하고 관련이 되어 있는데 약물 복용이나 유전적인 요인 또는 중풍, 뇌 손상, 뇌염 등에 발생하는 그런 뇌의 여러 가지 질병 이후에 나타나기도 하고 교통사고 이후에 나타나기도 하죠.
네.
기존 논문에 보면 이제 오픈 바이트, 치아 교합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상태나 또는 꽉 남, 꽉 다물어져 있다 하는 이렇게 증상들을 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런 걸 보더라도 턱관절 간격하고 턱관절 불균형과 연관성이 있다는 것이 관찰되는 현상입니다.
음, 예. 이 정확하게 원인을 모르면 치료하기가 쉽지가 않을 것 같은데 그럼 한의학에서는 근긴장 이상증의 원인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죠?
네, 이게 이제 뇌 문제라고 본다면 이제 한의학에서는 뇌는 심장하고 상통한다고 보거든요. 그래서 이게 이제 심장담, 심장 심포, 또 심장간, 그리고 간의 근육 이렇게 연결시켜서 근육의 긴장이 이상이 된 거를 이제 뭐 표현으로는 개나 육순, 근측 이런 거로 표현하는데요.
음, 네.
또 우리가 보면 이제 사경증 같은 경우는 목뼈는 일곱 개로 되어 있죠. 그러니까 관절이 되어 있는데 이런 관절은 또 비위 기능하고도 연계시켜서 보거든요. 그래서 사경증이 있는 경우에는 비위 기능 저하나 또는 심담 흑업 또는 간기가 울체됐거나 이런 식으로 전체적인 육장 육부하고 연계해서 보고 다스리는 쪽으로 가고요. 정신심리적인 면에서 볼 때는 두 번째로 스트레스나 분노, 공포, 두려움 같은 이런 감정이 너무 격앙됐을 때, 예, 그때 잘 발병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하고 같이 체크해서 조절을 해줘야 되고요.
음, 네.
세 번째 이제 구조적인 면에 봤을 때는 양쪽 턱관절의 불균형이 경추에 영향을 미쳐서 뇌에 영향을 미치는 거다. 그리고 또 상부, 영, 상부 경추의 부정렬이 뇌하고 기저핵에 영향을 미쳐서 나타나는 현상이라고 보고 양쪽 턱관절의 균형 회복 그리고 상부 경추의 재정렬을 목표로 해서 치료합니다.
음, 그렇군요.
네.
이 한의학에서 보는 근긴장 이상증의 치료법도 궁금합니다.
네, 아무래도 이 장부 기능에 따라 가지고 아주 약한 사람도 있었을 수 있고요. 또 과로해서 나타날 수도 있고, 또 놀라서 나타날 수도 있고, 또는 뭐 선천적으로 이렇게 되게 이제 우리 뭐 간이 작다, 간담이 작다, 뭐 이런 얘기들 하잖아요. 간담이 서늘했다 이런 것처럼 그런 쪽이 약한 사람들이 있거든요.
네.
잘 놀래고 이런 분들이 있을 수도 있고, 또는 뭐 이렇게 몸에 불균형이 있는 부분들이 어느 무엇이냐에 따라서 이제 맥진기를 통해서 검사를 하거나 또는 번결수 동계 같은 이런 검사와 진단, 한의사의 진단에 따라서 한약 치료, 침 치료하고 또 추나 치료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또 저 같은 경우는 턱관절 균형 의학을 이용해서 치료하는데 이건 정말 금상첨화인 치료라고 생각합니다.
음. 음. 어, 네.
네.
어, 이 근긴장 이상증의 원인으로 턱관절의 문제를 언급하시기도 하셨고 또 치료법 중에는 턱관절 균형에 대한 이야기를 하셨는데 이 근긴장 이상증과 턱관절 어떤 연관성이 있는 건가요?
네, 우리 뇌는 보통 우리가 이거 옷을 입고 있지만 옷을 입고 있는 것에 대한 감각은 무시하거든요. 정상적인 감각은 올려 보내지 않는데 비정상적인 감각은 계속 뇌로 우리 몸에서 전신을 통해서 사인들을 올려보내죠. 시그널들을 올려주는데 이 양쪽 턱관절에 불균형이 생기면 우리 몸의 감각세포 중에 씨 파이브라고 하는 팔십오 퍼센트를 차지하는 이 감각세포가 턱관절이 되게 많이 있는데요.
네.
얘들한테서 부정적인 시그널들을 계속 뇌로 보내줘요. 그러면 뇌가 안정이 안 되죠.
네.
어, 편안하게 쉬어야 되는데 긴장해야 된다 막 이런 식으로 사인을 보내면 계속 뭐 알람 뜨고 뭐 삐뽀 삐뽀 그러면 우리가 편안하게 쉬어야 되는데도 긴장을 하게 되는 처럼 뇌가 이런 문제들이 생기기 때문에 이 부분을 조절해주고, 또 척추에서 뇌로 가는 통로가 경추 일, 이 번인데 이 경추 일, 이 번 틀어져 있는 걸 재정렬 시켜줬을 때 뇌혈액 공급로가 개선이 되면서 순환들이 좋아지죠.
음.
그래서 취약한 부분에서 증상이 발생하는 부분들이 개인에 따라서 눈이냐 턱이냐 성대냐 또는 목이냐 손가락이냐 뭐 손 다리냐 무릎이냐 또는 전신으로 심해졌느냐 이런 걸 따라서 치료해주는 거기 때문에 전반적인 걸 같이 보면서 치료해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 이제는 근긴장 이상증 증상에 따른 다양한 치료 사례들을 하나씩 살펴보고 싶은데요. 가장 많이 발생하는 게 목이나 머리가 돌아가는 사경증이라고 하셨죠. 이 사경증 치료 사례부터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이천십구 년에 사월에 부산에서 오신 분이신데 이십오 년 된 오십 대 남자분이셨거든요. 이렇게 목이 안 돌아가느라고 이렇게 힘쓰다 보니까 목이 뻣 굳어지고 뻣뻣해지고, 또 이 우리 목 척추의 중심축이 목뼈 이 번인데 여기 목뼈 경추 이 번은 눈하고 연결돼 있거든요.
네.
그래서 이분이 눈동자 같이 같이 떨리는 안구진탕도 있었고, 로벳 반응에 의해서 경추 일, 이, 삼 번은 요추 오, 오, 사, 삼 번하고 같이 연관이 되는데 이것 때문에 이제 과민성 방광, 소변을 자주 보셔야 되고 대변실금, 대변이 좀 지리기도 하시는 이런 증상도 있는 분이셨죠. 더구나 이분이 목뼈가 일자목이었어요. 그래서 이분 치료하면서 목에 그 윤활을 칠한 것도 처음 치료했을 때 어, 목이 너무 부드럽고 깔끔하다고 그렇게 하셨고, 우리가 이제 사람 몸의 면역세포의 한 칠십, 팔십 퍼센트가 장에 있어요. 그래서 장의 면역 기능을 회복시켜줘서 장 상태가 정상적으로 대변을 하루에 한 번 보고 또 가래떡처럼 되직하게 볼 수 있도록 해주고 또 소변의 기능 또한 정상적으로 만들어주는 한약 처방하고 씨비에이 치료를 육 개월 동안 열아홉 번 했는데요. 그렇게 하면서 많이 좋아지셨죠. 특히 목이나 어깨 쪽으로는 신기하게도 대장, 소장, 삼초 같은 하복부 쪽에 있는 경락의 기능들이 지나가요. 그래서 목과 어깨를 지나가는 이쪽 경락들을 같이 조절해주면서 침 치료를 해줘서 목도 편해지고 눈동자 막 휘둘리던 것도 어, 안전, 뭐 눈동자 아랫부분에 안정감이 생기면서 차분해지시고 대변도 하루에 한 번 보는 거로 좋아지고 두통도 사라지고 전반적인 증상도 한 칠십, 팔십 퍼센트 같이 좋아지시면서 이제 이 정도면 안 와도 될 것 같다고 하시면서 치료 종결하신 분이 있습니다.
음. 네, 그래도 치료 효과가 있어서 다행입니다. 아, 사실 근긴장 이상증이 난치성 질환이라서 치료가 쉽지 않은 것으로 알고 있는데요. 관련해서 시청자 질문이 들어와 있습니다. 육십 대 여성입니다. 삼 년 전 목이 뻣뻣해지더니 점차 고개가 오른쪽으로 치우쳐졌습니다. 사경증 진단을 받았는데 치료가 쉽지 않다는 주변의 이야기에 마음이 무너집니다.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치료 기간이 통상적으로 얼마나 걸리나요? 라고 질문 주셨습니다.
아, 네. 육십 대 여성분이시고 삼 년 된 사경증이시네요.
네.
예. 통계적으로는 씨비에이 이런 분들 같은 경우에 씨비에이 평균 치료 횟수가 한 백오십 회 정도에서 낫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요. 어, 백오십 회 정도라 만약에 주 삼 회라고 치면 한 오십 주니까 일 년이 되겠네요. 주 육 회 치료하신다면 한 이십오 주 정도, 반년 정도가 될 거고요. 만약에 하루에 두 번씩 해서 일주일에 한 열 번 정도씩 치료한다면 십오 주, 십오 주에도 약 한, 한 세 달, 네 달 정도 되겠죠. 이렇게 개인별 차이가 있는데요.
음.
이런 개인별 차이랑 그 증상의 분포 스펙트럼에 따라서 차이가 많죠. 뭐 한 예를 보면 이제 대구에서 오셨던 사경증 이 환자분은 발병 이 주 만에 오셨는데 처음 치료 후에 목이 이제 바로 돌아가는, 바로 돌아가는 증상이 치료 후에 바로 목이 돌아가는 증상이 사라지니까 다 나은 줄 알았다.
네.
이렇게 느낄 만큼 됐던 분인데 첫 번째 치료하고 나서 한 칠십, 팔십 퍼센트 좋아지셨거든요. 이분은 이제 사십오 일 동안 씨비에이 치료 여덟 번 치료하고 나면 한 오십 퍼센트 이상 전체 증상이 좋아지시니까 이 어지럼증이 좀 있는데 이 차 타고 오고 하는 게 어지럽다, 불편하다고 하셔가지고 대구에서 일반 추나 치료하고 침 치료 이런 걸 하면서 이제 치료가 좋아져서 해소된 분이 있죠. 이렇게 중요 핵심되는 파트를 먼저 치료하고 나서 남아있는 증상들은 어렵지 않게 치료되는 걸 볼 수 있는데, 학회 치료 사례 중에는 보면 또 어떤 분은 뭐 어, 가족이 의사이신데도 뭐 이천 번 넘게 치료받는 분도 있었고요. 또 천육백 번 넘게 치료받는 분들도 있기 때문에 이 환자분이 어, 몇 번이 낫는다라고 명확하게 얘기하기는 어렵고, 한 달 치료하고 나서 한 달 정도의 치료 경과를 보면서 치료 효과가 얼마나 유지되느냐, 또 유지될 때에 그 치료를 받아들일 수 있는 체력이 되느냐, 면역력이 되느냐, 그리고 또 본인이 얼마만큼 나으려고 하는 의지가 있느냐, 이런 것도 같이 봐야 되고요.
어. 음.
잘 낫는 분들은 보면 이제 증상이 아무래도 좀 가볍고 젊은 분들, 과거력이 적고 수술 같은 거 적게 하신 분들, 그리고 복용 중인 약이, 복용 중인 약이 적은 분들, 좀 더 잘 웃고 예민하고지 않은 분들, 좀 우스갯소리도 잘하고 위트 있는 말들 잘하시는 분들이 빨리 나으시고 어, 그런 빠른 치료 효과를 보게 됩니다.
음.
그리고 가족분들이 같이 이제 위로해주고 같이 오고 이런 분들이 정말 잘 나으세요.
네. 아, 이 모든 난치성 질환이 그렇지만 사경증, 근긴장 이상증도 꽤 오랜 기간 치료를 해야 할 수 있다는 점 염두하시고 긍정적인 마음으로 치료에 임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지금 여러분께서는 건강플러스 함께하고 계십니다. 근긴장 이상증의 치료 사례들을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어, 근긴장 이상증이 안면 근육에 일어나는 경우도 많다고 합니다. 눈을 제대로 뜨기 어려운 안검연축 치료 사례도 있으면 좀 소개해 주시죠.
네, 이분은 이천이십 년에 창원에서 오셨던 분인데요. 한 칠, 팔 년 되셨어요. 이렇게 눈동자만 하는 게 아니라 눈썹까지 이렇게. 그리고 너무 이게 너무 자주 이렇게 깜빡이면서 보니까 이분은 이제 눈도 잘 못 뜨고 책 보는 것도 어렵고 막 이렇게 눈을 너무 많이 깜빡이면서, 깜빡이면서 이러니까 사람들하고 대인관계도 힘들어하고 했던 분인데 팔 개월 동안에 사십구 회 씨비에이 치료를 받으셨거든요.
음, 네.
주 일 회 정도로 오셨는데 티비에이 치료 한약이랑 뭐 침치료를 같이 하시면서 한 팔십오에서 구십 퍼센트 호전되셔가지고 치료 종결하셨는데 뭐 샌드위치도 만들어주시고 장문의 편지도 써주시고 또 하늘의 첫 단감이라고 창원 단감도 선물해 주시고 하셨던 분인데, 아, 이분이 정말 이게 좋아질 수 있는 계기 중에 한 가지가 창원에서 울산까지 오는 차 안에서 남편분하고 여러 이야기들 많이 하시고 그러면서 이제 오해했던 것도 풀어지고 마음도 풀어지고 다독여주기도 하고 기도도 해주고 그러면서 이게 사랑을 확인한 게, 아, 그것도 정말 도움이 많이 됐죠.
아. 어, 관계가 좋아지셔서 그것도 또한 효과를 보신 것 같습니다.
네.
자, 이 외에도 기억에 남는 또 치료 사례가 있으실까요?
네, 아, 이분 심봉사 프로젝트, 프로젝트라고 제가 얘기하는데요. 대구 쪽에서 오셨던데 이게 발병 일 년 만에 오셨어요.
네.
아, 이분은 이렇게 시력은 정상인데 눈이 안 떠져요.
음.
눈꺼풀이 안 떠져서 안검 경련이 아주 심해지면 예, 눈이 꽉 감겨져서 이렇게 떠지지 못하거든요. 어, 이게 한 일 년 정도 됐는데 집에서조차도 눈 뜨고 걸을 수 있는 게 한 걸음이나 두 걸음.
어.
그 이상은 이제 가족분이 이렇게 손잡아주고 인도해줘야 되는 분이었죠.
네.
이제 가족분이 이 치료 서울 가서 하면 낫는다, 나을 수 있다는데 혹시 이, 그 얘기를 커네 카페에서 보시고서 경상도에 영남 쪽에는 없을까? 이 찾아보니까 울산에 제가 있으니까 야, 서울보다 가깝네 이러면서 편도 두 시간 거리를 운전해서 일 년 구십육 회 부인께서 치료 받으러 오셨는데, 같이 오셨는데 어, 주 이 회 치료 받으셨거든요. 구십사 회 치료 받고 나서 이제 한약이랑 한약도 많이 드셨고요. 티비 착용도 열심히 하시고 침 치료도 같이 하시고 나서 일 년 치료 종결 이후에 어, 처음 치료하고서 세 달 만에는 눈 뜨고 혼자서 걸어 들어오시는 게 보여졌었고, 그러면서 이제 집에 있을 때도 눈 뜨는, 눈 뜨는 시간이 점차 길어지고 증상들이 줄어들면서 좀 좋아지는, 좋아지는 증상들이 좀 더 늘어나죠. 거의 대부분 이런 패턴들을 보이시거든요. 그래서 일 년 치료 마치고 난 다음 이제 삼 개월 후에 이제 다시 팔로우 하셨는데 그때는 하루에 운전을 여덟 시간까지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운전하려면 눈 떠야 되잖아요. 그만큼 많이 좋아지셨죠. 이 난치병 환자분들을 보면 특히 이 백그라운드, 북한말로는 토대라고도 하는데 뒤에 있는 가족분들이 같이 격려해주고 함께 해주고 기도해주고 함, 예, 힘이 되어주도록 해주는 거, 이게 정말 좋아요. 이런 분들이 정말 잘 나아요. 그래서 이제 보호자가 같이 오느냐 아느냐 이런 걸 보면 보호자가 같이 오면 아, 저분은 잘 낫겠다 이렇게 생각들을 하게 되죠.
음, 네, 좋습니다. 자, 그리고 근긴장 이상증으로 사물이 두 개로 겹쳐 보이는 복시 증상을 호소하는 분들도 계시던데 관련 사례가 있으면 좀 소개해 주세요.
네, 아, 이것도 참 어렵죠. 복시 증상이 어려운데요. 눈이 되게 민감하잖아요. 서울에서 오셔서 한 이분은 지금 이 박 삼 일당 하루에 두 번씩 해서 여섯 번씩, 일주일에 여섯 번씩 치료받는 삼십 대 후반 여성분인데, 뭐 훈련센터나 여러 의료기관에서 치료받으시다가 한 이, 삼 년 동안 했는데 차도가 별로 없어서 오셨거든요. 복시가 되니까 눈, 눈동자 초점이 안 맞아서 물, 물건이 두 개로 보이는 거죠. 그리고 목도 저절로 돌아가면서 풀리고 하니까 어떤 때는 이제 이런 증상이 나타났다면 화장실에 가서 혼자 풀거나 하는 이런 분이었는데, 이분이 지금 세 달 동안 오십일 회 치료를 받고 있으신데 복시 증상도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좋아졌고 전신 컨디션도 뭐 초진 시 이십 점에서 지금은 육십 점 이상으로 많이 호전 중이시죠. 이렇게 이제 서울에서 울산까지 오실 수 있는 이런 믿음, 또 열심, 이런 분, 이런 마음이 있는 분들은 마음이 좀 더 가죠. 그리고 이런 마음이 있는 분들은 벌써 낫겠다라는 마음 가지고 오시는 분들이거든요. 이런 분들은 마음 먹는 것부터가 좋아지겠다, 낫겠다라는 이런 긍정적인, 적극적인 의지가 있으시기 때문에 이런 분들은 잘 나아요. 물론 이제 마라톤처럼 한두 달, 뭐 한두 번의 치료가 되는 게 아니라 꾸준히 나아가면서 한 발씩 한 발씩 나아가야 되니까 이분은 지금 제 생각에는 빠르면 한 오, 육 개월 안에 낫지 않을까. 그보다 더 빨리 나으면 더 좋고요. 그보다 조금 더 늦어질 수도 있긴 하겠지만 그래도 어, 지금 한 세 달 정도 반 이상 좋아지고 있으니까 더 좋아질 거라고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자, 근긴장 이상증의 하나로 아래턱이 떨리는 근긴장 이상증도 있다고 합니다. 치료 사례도 있으시다고요?
네, 하악구강 근긴장 이상증이라고 하는데요. Oromandibular dystonia, 이 턱밑 근육이 떨리는 턱밑 근육 근긴장 이상증이죠.
서울까지 이제 이분 이거 치료하려고 가시기도 하셨던 분이신데 어, 채머리도 흔들고 했던 분이거든요. 그 코골이도 있는 육십 대 여성이신데 두 달 동안 씨비에이 치료 이십이 회 치료하시면서 이제 표준 균형장치 티비에이를 하루 열세 시간에서 열여섯 시간 정말 열심히 착용하시죠. 이런 분들은 잘 나아요. 근데 치료 착용 시간이 좀 적으면 좀 떨어지지만 이렇게 이제 장치를 열심히 착용하고 내가 낫겠다고 하는 의지가 있으신 분들은 운동도 열심히 하시거든요. 그렇게 하니까 턱 떨리는 거나 채머리 흔드는 거, 코골이 이런 것도 같이 사라지고 제반 컨디션도 구십오 장, 구십오 점 이상으로 호전되고 그러니까 자신감도 생기고 생활하는 데 훨씬 더 좋아지고 가족들하고 같이 있으면서도 코골이 없는 거 확인하고 하셨던 좋은 사례죠.
음. 네, 좋습니다.
네.
자, 마지막 사례로 서경 증상과 함께 치아 결손, 또 임플란트, 턱관절이 연관된 케이스도 있다고 하던데요. 소개할 만한 사례가 있으실까요?
네, 이분은 대구에서 오신 분이신데 이제 저희 한의원의 열한 번째 <laughs> 의료기관이라고 하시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이제 어, 목이 오른쪽으로 이렇게 돌아가는 사경증하고 이렇게 서경, 글씨를 쓸 때 이렇게 손가락이 떨리거나 또는 이게 심한 데는 그렇고요. 이분은 이제 글씨체가 본인 글씨체가 안 나타나는 걸로 나타나는데 지금 어, 이분은 아주 이렇게 심한 딥 바이트예요.
음.
밑에, 앞에서 보면 밑에 치아가 전혀 안 보이는 딥 바이트, 과피개 교합이라고 하는 그런 형태인데요. 어, 상악 오른쪽에 어금니 세 개가 부러져 가지고 치아가 어, 임플란트 치료를 하러 갔더니 치과에서 어, 이 교합이 너무 뒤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임플란트 하는 게 어렵다 하는 경우였었죠. 그래서 이분 이제 임플란트 하기도 어렵고 또 치아는 안 좋고 또 턱은 되게 자기가 들어가 있는 것도 알고 있고 그런데 사경증이 같이 있으니까 이거는 이제 뇌심부 자극술을 받을 게 아니라 턱하고 목 치료를 같이 하면서 하는 게 맞겠다라고 하는 걸 이제 아시고서 오셨죠. 그래서 치아 교합이랑 턱관절이랑 경추, 뇌로 이어지는 이 메커니즘을 이해해서 오셨던 분인데 이분이 이제 발병 기전을 보면 처음에 이제 스트레스가 코로나 때문에 직원이 줄면서 스트레스도 많고 일도 안 하던 일도 하게 되면서 그게 좀 심해진 상태에서 한쪽 어금니가 있던 브릿지가 부러지면서 치아를 음, 치아가 없어서 한쪽으로 음식을 씹게 되고 하면서 증상이 심해졌던 분이거든요. 이제 치료받으면서는 아침에 삼십 분 정도 목이 좀 안 돌아가고 좀 유지됐었는데 이게 이제 한 시간 반으로 늘어나고 또 치아도 뒤에, 뒤쪽으로 들어가서 아래 치아가 전혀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게 이제 십육 회 씨비에이 치료 중에 보니까 본인 글씨체도 한 삼십 퍼센트 좋아지시고 아래쪽 치아도 나오면서 증상들 좋아지는 것들을 보고 있었죠.
음.
이분 이제 치료, 이분 같은 경우도 보면 치료받으시겠다고 병간해가지고 울산에 방 얻어놓고 치료에 전념하시고 이런 분들이 있거든요.
아, 예.
이런 게 적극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고 긍정적인 분들은 되게 많이 빠른 효과를 보세요. 또 이 아래, 이분 아래 턱 쪽으로 이렇게 여드름 같은 이런 것도 많이 있었는데 이런 게 이제 대장 상태가 좋지 않을 때 아래 턱이랑 으로 많이 생기는데 이런 증상도 같이 좋아지게 되죠.
음, 네.
그래서 장 상태가 정말 중요합니다.
음, 알겠습니다.
자, 모든 병이 그렇지만 일상생활을 하면서 치료를 받아야 하기 때문에 생활 속 건강관리법도 챙겨야 될 것 같습니다. 끝으로 조언이 될 만한 팁이 있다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해주시죠.
네, 본인의 마음도 중요하고요. 같이 있는 가족분들의 격려와 위로도 중요합니다. 어, 배우자나 자녀분들이 같이 기도하고 따뜻하게 대해주시면 더 잘 낫습니다. 아무래도 가족은 함께하는 가장 귀한 공동체죠. 공동체죠. 가장 가까운 이웃이기도 하고요. 사랑하는 마음으로 가족과 친주나, 친구나 친지분들을 위해서 잠깐씩 격려나 기도의 마음을 전해주시고 문자 보내주시고 그러면 힘이 많이 납니다. 혼자 아프신 분들은 혼자라는 생각 많이 들거든요. 그때 이제 아, 나를 잊지 않고 같이 해주는 사람들이 있구나 이렇게 격려해주고 함께 해주면 이런 게 힘이 돼요. 이런 게 정말 중요합니다. 같이 있는 옆에 있는 분들을 위해서 연락 한 번씩 해주시고요. 또 환자분들을 위해서 또 같이 있는 분들을 위해서 사랑한다고 축복한다고 얘기해 주시면 참 좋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함께 해주신 생기나라 한의원장 채기헌 박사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가을이 깊어지고 있습니다. 한결 서늘해진 날씨 속에 곧 단풍이 곱게 물들어 가겠죠. 바쁜 일상에 치여서 계절의 변화를 놓치실 때도 많으실 텐데요. 자연이 전하는 힐링을 누리면서 몸 건강 또 마음 건강 챙기시기 바랍니다. 제이씨엔 건강플러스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필라테스 강사 변지혜입니다. 오늘은 척추 기립근 강화를 하면서 어깨 근육을 펼 수 있는 등 근육 발달에 좋은 폼 롤러를 이용하여 swan dive 동작을 할 겁니다. 폼 롤러를 이용한 swan dive 동작은 등 뒤쪽 운동뿐만 아니라 둔근 발달에도 좋은 운동이기 때문에 집에서도 폼 롤러를 이용하여서 아름다운 뒤태를 만들 수가 있습니다. 매트 끝에 폼 롤러를 두고 배를 대고 엎드리실 건데, 자, 이때 운동을 하기 전에 사용할 수 있는 근육을 먼저 알려드리겠습니다. 날개뼈 사이를 빨래 집게로 집어서 좁혀둔다는 느낌으로 근육을 사용하실 건데요. 자, 이때 그 날개뼈 사이를 이렇게 가까워지게 만든다는 느낌으로 폴로, 폼 롤러로 근육을 사용해 볼게요. 양발을 엉덩이 너비로 벌려서 손날 부분을 세워 손목, 손목을 폼 롤러 위로 올려볼게요. 자, 이 상태에서 턱은 당겨내고 허리 부분이 다치지 않도록 복부와 힙에 힘을 준 상태로 천천히 마시고 후 입으로 내쉬는 호흡에 정수리를 사선으로 뽑아내면서 그대로 상체를 들어 올리겠습니다.
마시는 호흡에 그대로 천, 상체를 내려놓고 후 내쉬면서 갈비뼈를 쪼아내며 상체를 올릴게요. 자, 이때 조심하셔야 될 건 허리가 닫히지 않는 선에서 복부에 힘을 주며 그대로 올라올게요. 천천히 마신 호흡에 상체 다운. 후 내쉬면서 그대로 상체 올라올게요. 자, 여기서 조심하셔야 될 거는 고개를 뒤쪽으로 젖혀지지 않도록 턱을 당겨낸 상태에서 줄게요. 다시 마시면서 상체를 내려오고 후 내쉬면서 갈비뼈 쪼으며 올라올게요. 마시면서 다운. 자, 이제 마지막 홀딩하러 갈게요. 후 내쉬며 홀딩. 하나, 후, 둘, 후, 셋, 후. 마시며 힙 쪼아주면서 그대로 발끝 up, 후 내쉬고 마신 호흡에 up, 후 내쉬면서 사선으로 정수리 올라올게요. 후 마신 호흡에 천천히 발끝 최대한 손끝과 멀리 올라오면서 둔근 쪼아내고요. 후 내쉬면서 갈비뼈 쪼아내고요. 마지막 홀딩 갈게요. 홀딩 하나, 후, 둘, 후, 셋, 후. 그대로 천천히 내려놓고 양손으로 가슴 옆쪽을 짚어낸 상태에서 아기 자세로 스트레칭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폼 롤러를 가지고 뒷대 운동을 해봤는데 아름다운 뒷대를 가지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